자, 이백구 번 문제로 가볼게요. 자, A 은행의 통장을 가지고 있는 학생, 그래서 엔에이라고 표현하고 스물여덟, 그지? 자, B 통장은 지금 열여섯 명 이렇게 됐어. 자, A은행과 B은행 통장 중 어느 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아이들이 네 명이라는 거고, 자, A은행, B은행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쉽게 해결이 될 수 있다. 자, A는 스물여덟, B는 열여섯. 그지? 그래서 전체 인원이 사십 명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자, A, B 은행 아무 통장도 없는 애들이 네 명이기 때문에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알 수 있어요. 사십 명에서 사를 뺀 몇 명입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애들, 그지? 여기에 해당하는 애들. 서른여섯 명이 되겠죠. 그죠? 예. 사십에서 사를 빼주면 서른여섯 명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이 통장을 모두 가지고 있는 애들 모두 몇 명이냐라는 건데, A 따로 B 따로 하면 이십팔에다가 십육을 더하면 이십팔 더하기 십육은 얼마냐? 사십네 명이죠. 그죠? 예. 그런데 합쳐서 서른여섯 명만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사십사에서 얘가 지금 뭐니? A 따로 B 따로 더한 거지? 그지? 사십사에서 교집합, 그 X의 개수를 빼주면 삼십육이라는 이 합집합은 이십팔 더하기 십육에다가 교집합 개수를 빼준 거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삼십육은 사십사에서 X를 뺀 거다. 따라서 X는 얼마다? 자, 팔이다. 여덟 명이 두 개의 은행의 통장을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두 여덟 명. 답은 팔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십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전체 인원이 오십 명인데 야구를 A라고 표현할게요. 야구가 스물네 명, 그 다음에 축구를 B라고 표현할게요. 자, 축구는 서른두 명. 자, 야구와 축구 중 어느 것도 좋아하지 않는 회원. 자, 그럼 얘는 A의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요게, 자, 다섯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돼. 야구도 싫어하고 그리고 축구도 싫어한다. 그지? 그 인원이 몇 명이다? 다섯 명이다. 이렇게. 자, 요거 드 모르간으로 해결하면 요식이 나오지. 음. 자, 그 다음에 요 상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전체가 오십 명이 있고요. 전체가 오십 명이 있고, 자, A는 스물네 명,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B는, B는 서른두 명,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싫다 다섯 명 이렇게 있단 말이야. 자, 이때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은 축구를 우리가 지금 B로 뒀죠. 그죠? 예. 축구만 좋아하는 학생, 이쪽에 있는 인원수를 묻고 있는 겁니다. 음. 자, 일단 교집합을 찾을 수 있는데 합집합은 A 합집합 B는 지금 몇 명이냐면 A 합집합 B는 어, 오십 명에서 다섯 명을 뺀 사십오 명이 될 거고요. 자, A 따로 B 따로, 거기다가 우리가 교집합을 뭐 K라고 해볼까? 자, K의 개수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합집합은 따로따로에다가 교집합을 빼주시면 된다. 따로따로 더하고 빼주면 된다. 그러면 사십오는 오십육 빼기 K가 되겠네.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되니? K 값은 열한 명이 되겠죠. 그죠? 예. 보입니까? 계산됩니까? 예. 그래서 여기가 열한 명이 있다는 거야. 여기가. 여기 열한 명이 있다면 총 B는 서른두 명이었잖아. 그지? 총 B는 서른두 명이었는데 그 중에 열한 명을 빼면, 자, X값, 우리가 구하는 X값은 스물한 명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스물한 명이 되겠습니다. 자, X는 스물한 명. 자, 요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백십일 번을 볼게요. 자, 학생 수가 오십 명인 어느 학급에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음. 자, 학생 수가 지금 오십 명이 있다. 근데 자, 수학을 수강하는 학생이 지금 서른두 명이다. 그치? 그 다음에 과학을 수강하는 학생은 나와 있니? 모른다. 하지만 자, 디귿 먼저 갈게. 다, 다 먼저 갈게. 두 과목 모두 수강하지 않는 학생 밖에 열 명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수학 강의는 수강하지만 과학 강의는 수강하지 않는 학생. 그러면 수학은 수강하고 과학은 수강하지 않는 이쪽에 있는 학생이겠죠? 열세 명이 됩니다. 이렇게 다 파악이 됐어요. 음. 자, 그러면 교집합의 개수가 나오죠? 서른두 개에서 열세 개를 빼주시면 열아홉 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열아홉 명이 돼요. 그래서 나는 이 인원을 지금 찾아내면 돼. 자, 십삼 더하기 십구 더하기 x 더하기 십이, 오십이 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삼십이 더하기, 얘네 두 개 더하면 삼십이니까 더하기 x 더하기 십이, 오십이 돼야 된다. 그러면 사십이 더하기 x가 오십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몇 명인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여덟 명이 된다. 이렇게 파악하시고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편하게 고르시면 됩니다. 자, 과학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 수, 요 영역에 있는 학생인 거지. 그래서 십구에서 팔을 더해 주시면 스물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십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화장품 가게를 바-, 방문한 고객이 서른다섯 명인데 반지가 열두 명, 목걸이가 열여덟 명, 어느 것도 착용하지 않은 고객. 그치? 그래서 자, 그 어느 것도 착용하지 않은 고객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러면 아까 이제 설명을 했는데, 자, 여기가 반지고 이쪽이 목걸이라면 여기가 최소가 되면 바깥쪽도 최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교집합을 최대로 만든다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가 하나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지. 이제 근데 지금 반지가 열두 명이고 목걸이가 열여덟 명이니까 목걸이 안에, 그지? 목걸이 안에 반지가 다 들어가 있게 되는 상황. 이때가 어떻게 된다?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는 사람이 제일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제일 교집합이 많이 생기고 교집합이 제일 적게 생기고에 따라서 교집합이 제일 적게 생기면 이 바깥쪽 영역도 제일 적어지는 거야. 자, 교집합이 제일 커지면 바깥쪽 영역도 커지게 되겠지. 그지? 이 상황에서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럼 교집합이 제일 적어지는 상황은 어, 지금 얘를 따로따로 더하면 삼십 명이죠. 그죠? 교집합이 제일 적어지는 상황. 반지가 열두 명, 목걸이가 열여덟 명이기 때문에 자, 교집합이 제일 작아지는 상황은 여기가 영 명이 있는 겁니다. 영 명이. 그래서 반지를 착용한 고객 열두 명, 목걸이를 착용한 고객 열여덟 명. 그러면 바깥에는 몇 명이 돼요? 다섯 명이 되죠. 얘가 최소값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교집합이 제일 커질 때는 반지 인원이 몇 명이었니? 열두 명이었지. 목걸이 인원이 열여덟 명이었지. 그지? 그러니까 서른다섯 명에서 열여덟 명, 열여덟 명 요걸 빼버리면 바로 최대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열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일곱, 다섯 더하면 스물둘. 그래서 답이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가 답이다. 자, 이백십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른다섯 명 중에, 서른다섯 명 중에, 자, 전체가 있다. 영어를 좋아하는 학생, 영어를 왼쪽에 쓸게요. 스물한 명. 그죠? 예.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 스물일곱 명. 자, 전체는 서른다섯 명. 자, 그림 하나 더 그릴게. 자, 영수를 모두 좋아하는 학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자, 모두 좋아하는 학생이 최대가 되는 상황은 파묻히는 상황이라 그랬지. 이제 지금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이 스물일곱 명, 그리고 영어를 좋아하는 학생이 스물한 명. 그냥 이 안으로 완전히 다 들어갔을 때 교집합이 제일 커진다. 그래서 최대값은 이십일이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모두 좋아하는 학생의 최대값은 이십일이다. 최소값은 얘가 제일 조그만 겹쳐, 겹쳐져야 될 텐데 여기 인원이 제일 작아질 때가 바깥쪽 인원이 제일 작아질 때죠. 그래서 얘를 지금 이십일 더하기 이십칠을 했더니 삼십오를 넘어가지, 그지? 그래서 바깥에는 영 명이 있고 교집합의 개수를 x라고 하고 따로따로 더하고 x를 빼주면 삼십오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삼십오는 사십팔 빼기 x가 돼서 x값은 얼마다? 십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게 최소값이 되는 거죠. 예, 요게 최소값이 된다. 따로따로 구하래. 그래서 자, 최대는 이십일, 최소는 십삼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십오 번을 볼게요. 집합 단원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사십 명의 주부를 대상으로, 사십 명의 주부를 대상으로, 짠. 자, 전체가 있고, 자, 주부는 총 사십 명이 있었어. 자, A 통조림을 구입한 주부가 스물세 명, 그 다음에 B 통조림을 구입해본 주부가 스물일곱 명이었다. 그러면 B 통조림만 구입해본 주부, 자, 어디에 해당되는 거죠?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요 주부 인원의, 요쪽 주부 인원, 그치? B만 구입해본 인원의 최대값은. 그럼 얘가 최대일 때는 겹치는 게 제일 작아질 때지, 그지? 여기 인원이 제일 작을 때야. 자, 앞에서도 계속 설명하고 있지만 교집합의 인원이 제일 작아지면 이 바깥쪽의 인원도 작아진다 그랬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바깥 인원이 제일 작아지는 상황은 자, 전체가 사십 명이기 때문에 합집합 자체가 사십 명이 돼서 여기가 영 명이 될 때가 되겠죠. 그때 교집합이 제일 작아지는 거죠. 자, 교집합은 이십삼하고 이십칠을 더하면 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그 오십에서 자, 저 교집합을 뺐더니 사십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몇 명이 되겠어요? 열 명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이 대문자 M 최대값 이십칠에다가 십을 빼면 십칠이 되겠지. 자, 몇 번인지 살펴볼까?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